안녕하세요. 홍림의 손금 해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남녀가 결혼을 하였는데 그 부부 인연이 약해서 이혼을 하기 쉽거나 그렇지 않으면 이혼은 하지 않더라도 애정이 식어서 아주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없는 그런 결혼선은 어떻게 생기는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손금입니다. 손금이 이것을 결혼선이라 그러는데요. 결혼선이 보통 옆으로 평행하게 이렇게 쭉 뻗어나갑니다. 한 1cm 정도 이렇게 새끼손가락 끝까지 이렇게 수평으로 뻗어나가는데 결혼선이 이렇게 알로 감정선으로 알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살짝 숙였죠. 이런 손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결혼을 했다 손치더라도 부부 사이가 별로 안 좋거나 기타 여러 가지 무슨 부부간의 문제로 인해 가지고 이혼을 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애정이 식어서 그냥 별거를 한다거나 그런 아주 좀 냉랭한 그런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특히 미혼자가 또요, 미혼자가 남자건 여자건 미혼자가 이런 결혼선을 가지고 있으면요, 결혼에 대해서 너무 또 신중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결혼을 하기가 조금 좀 어렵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와 같은 손금, 결혼선 이와 같이 새겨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요. 소지 밑에서 바로 알로 그냥 감정선이 이렇게 급격히 알로 쳐져가지고 이렇게 이런 손금을 가지고 있는 결혼선이 되어 있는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요, 부부가 결혼을 했더라도 애정이 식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별거나 이혼할 가능성이 많고, 특히 아주 좋지 않을 경우에는 사별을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암시하는 것이랍니다.
미혼자가, 남자가 여자가 미혼자가 이런 손금을 가지고 있으면요, 이런 손금을 가지고 있으면요, 그 사람은 결혼을 하기가 그만 힘든 상태랍니다. 아주 아주 힘든 상태랍니다. 동영상 끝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